아주 깔끔하게 들어가는 태클.
얘 정도면 시키면서 게임해도 돼요.
자, 하프타임입니다. 전반전 경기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만 어느 팀도 딱히 경기를 지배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겠습니다.
서로가 실패라고도 보기도 어렵지만은 만족하기도 좀 어려운 아, 이 흐름이었거든요.
네.
좀 어떤 변화가 필요할 것 같네요.
아, 뭐해.
프리. 굉장히 위협적인 공격입니다. 막아낼 수 있을지. 이스코, 호날두. 자, 해볼만 합니다. 슛! 네, 골입니다. 골! 이 대 일이 됩니다. 델리 알리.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중앙으로 투입합니다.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공 뺏기면서 공수가 전환됩니다. 공 뺏길 염려 없겠는데요. 자, 동료들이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열립니다.
디알리!
슈팅! 기가 막힌 선방인데요.
아, 까비.
토트넘 코너킥 얻어냅니다.
디알리. 아.
모드리치. 동료가 도와주러 다가옵니다. 페페.
아, 김혁규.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아, 깔끔한 수비.
너 진짜, 너 걸렸다, 너.
공 따내고 몰고 갑니다.
넌 걸렸다. 안 돼, 제발! 이겨줘! 이겨줘, 케인, 제발!
네, 약간 방심했습니다.
뭐야, 아직 시간 많네.
선수들이 공 가져갑니다.
아, 급할 필요가 없네.
동료 옆에 있습니다. 벤 데이비스. 홈찬스 슈팅 기회.
뎀벨레!
아, 정말 기가 막힌 골이 나왔습니다. 아, 완벽한 패스였습니다. 조금 무모한 시도가 아닌가 했는데 이런 멋진 결과로 연결되는군요.
김혁규, 너는 안 돼. 절대로 날 이길 수 없어. 절대로, 절대로.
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어, 하늘이 두 쪽 나도 넌 날 이길 수 없어, 이 자식아.
저렇게 패스가 계속해서 연결돼가지고 만들게 되면은 어, 이건 뭐 사실 수비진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아, 좋은 시도였네요.
뭐가?
막을 수 없는 골입니다. 무사 뎀벨레. 토니 크로스. 자, 뭔가 만들어갑니다.
어?
아, 슈팅 기회. 결국은 마무리합니다. 멋진 골. 다섯 골 경기입니다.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삼 대 이입니다.
어?
동료가 받쳐줍니다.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합니다.
좋죠. 이스코 빼냅니다. 공 뺏깁니다.
형 이런 걸 보고 계세요.
케인. 왔다, 왔다.
찬스! 네, 시도할 만합니다.
왔다! 아! 아.
예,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가로채는 슈팅 기회.
손흥민.
슈팅 기회. 네, 코너킥입니다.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아, 그 동순이 형은 집에서 매일 쿠팡 보고 계시잖아.
네, 열렸는데요. 자, 여기서 슛!
에?
여기서 슛!
동순이 형이 쿠팡 보고 계신다고.
디알리! 다이아.
가운데 선수들이 많은데요. 아, 절호의 기회.
알리!
말립니다.
아이씨! 그만해!
공격 방향 읽고 발내밀어서 패스 끊어냅니다.
그만해.
에릭 다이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끝날 때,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마지막
아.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clears throat>
이 팀이네. 이 팀이 내 팀이었네.
가자 다시 레알로. 레알로다가 레알로다가
아이, 시시하다 시시해.
분명히 또 바꾼다고 팀.
육 대 영 간다. 육 대 영이야 너는.
바르셀로나 나왔다. 바르셀로나.
아니, 챔스
야, 너 육 대 영이야, 육 대 영.
이미 기세가 넘어왔다는 거야 이거.
챔스 사 강이랑 챔스 팔 강인데 어떻게 져요?
가자.
아까 그대로 아까 그 아, 아까 그 멤버 안 나오는데?
날두 형, 날두 형.
나 벤제마 싫어.
모라타. 오케이. 좋다.
오, 김혁규 포지션 위치 자체가 굉장히 집약적이야, 그지?
좋다. 전술.
전술이 아주 살아있어. 라모스를 뒤로 빼고 마르셀로를 앞쪽으로 보내고.
야, 딱 보여드릴게요. 제가 바셀 같은 팀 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냥 게임 그냥 부셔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날두 형, 날두 형.
호.
메시 형 늙어가지고 염색하는 거 봐라. 어?
인간
날두 형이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는.
이겼다. 무조건 이긴다.
혁규야, 나 진짜 개 쉬운데?
응? 아, 차 시동 좀 걸어주세요. 바로 출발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무조건 엽떡이다 오늘.
저희 너무 자주 만나는 중계진입니다.
오늘 다 피똥 쌀 준비해 그냥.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그냥 세상에 제일 매운맛 시킬 거니까.
아, 뭐 자주 만나긴 해도 더 좋죠.
형 너가 쓰는
밥좀 사세요.
<laughs> 네, 일단 어, 오늘 경기 앞두고 있는데요.
맞다.
선수들의 어떤 포지션이나 전수 어떤
진짜 매운맛.
너가 이기면 그냥.
변화가요, 상당히 심해요. 재밌을 것 같아요.
기회입니다. 슛! 첫 번째 찬스에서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절묘한 골!
와, 이걸 넣어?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이게 챔스 사 강인데
<clears throat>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이반 라키티치. 계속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지금이
알바. 자, 흘러나온 공.
오케이, 이거
자, 누가 잡을까요? 하메스.
엄청 이겼다, 엄청 이겼다, 엄청 이겼다.
모라타.
와.
아, 그렇다. 그렇다 저거.
주심이 레알에게 코너킥 선언합니다.
<clears throat>
골키퍼 펀칭.
잠깐만.
자, 공격적인 팀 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반 라키티치. 자, 동료 선수의 협력 플레이 좋습니다.
아, 뭐야 이거. 아.
에이, 또 받아, 또 받아.
공을 소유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상대팀에게 뺏기고 맙니다.
어, 가져갔다 이 자식아. 가져갔다.
찬스인데요.
먹어, 먹어, 먹어.
아!
공 따내지 못합니다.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골 맞아, 골.
아, 모라타.
모라타. 네, 골킥이 선언됩니다. 오늘 경기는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아주 멋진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아무래도 이제 이 보면 두 팀 다 그렇고 뭐 스타도 많죠, 스토리라인도 강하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수비수가 이런 상황에서 제 몫을 해야 됩니다. 리오넬 메시.
시원이다.
자, 문전 쇄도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시원, 시원이다.
자, 패스를 받을 선수가 있는데요.
나이스.
가레스 베일.
말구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해결합니다.
와! Kòy Kyu 신나.
헤딩골. 자, 머리 맞는 순간 골을 예감했을 겁니다.
이거 청출어람이야, 청출어람 이거 진짜.
네, 이 헤딩 자체도 좋았지만은요, 날아 들어오는 볼이 워낙 좋았어요. 네.
아.
와, 대단합니다. 이번 시즌 최고의 헤딩 같은데요.
아, 어차피 삼대였다.
이반 라키티치,
어.
호르디 알바, 네이마르, 토니 크로스의 중간 차단, 카르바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가로채기,
나도, 나도야, 나이도, 나이도, 나이도 갱기.
호날두 빠집니다.
자.
슛!
아.
호날두의 절묘한 슈팅, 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코너킥.
<clears throat>
좋은 기회.
잠깐만.
골! 레알 마드리드. 낮고 정확하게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저게 보기보다 쉽지 않은데.
레알 마드리드의 전반전 컨디션 그야말로 최상입니다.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오프사이드입니다. 앞서 있었던 리오넬 메시.
라모스.
아직이야. 나, 나도 후반에 세 골 넣으면 돼.
절묘한 백힐. 가레스 베일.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이반 라키티치. 자, 선수들이 이제 전반전 마치고 휴식 시간 맞이합니다.
아, 한 골만 더 넣어볼까?
전반전에 대한 평가를 그 사이에 해야 될 텐데요.
와,
후반전 시작 직전입니다. 자, 전반전은 한 팀이 완전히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처음 예상과는 많이 다른 양상으로 전개됐는데요.
어, 사실 경기 전에는 뭐 접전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봤는데,
우와, 이걸 아까 다시 이거 세팅을 잘해야 되는데.
네.
아, 이번에 뭐 이 어떤 파상 공세 정말 대단했고요.
어, 또 이겨?
수비 쪽 입장에서는 조금 더 집중력.
와, 이걸 이겨?
자, 골문 보고 슛! 첫 번째 슈팅 막았습니다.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반 라키티치. 절호의 찬스. 첫 번째 슈팅 막을 수 없는
와!
와,
골입니다. 이반 라키티치.
괜찮아, 괜찮아.
아이, 괜찮아. 이번에
삼 대 일의 네 골 경기가 됩니다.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자, 뒤꿈치로 살짝 방향전환 절묘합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메시의 가로채기. 페페,
<clears throat>
모라타, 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절호의 찬스인데요. 잘 찼습니다만 키퍼가 막아냅니다.
와.
아, 아주 결정적인 선방이네요.
와, 까비. 진짜다.
레알 마드리드가 코너킥 얻어냅니다. 자, 페페. 네, 상단 구석에 꽂긴 했습니다만 약간 벗어납니다. 자, 정말 골이 나오기 힘든 각도인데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보기 드문 멋진 슈팅.
아,
수비가 방어벽을 잘 구축하긴 했는데 뭐 공격 선수 어떻게 때리면 어쩔 수 없죠.
가세요. 이미 끝났는데 뭐 와요 또.
대단합니다.
아, 가시라고요. 이미 끝났는데 여기 왜 와세요?
아니, 왜 가서 포기를 했어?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파이팅.
자, 주심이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파울이 있었습니다만 중단시키지 않습니다.
잘 봤죠. 경기 그대로 잘 보냈어요. 네.
찬스!
아, 모라타 누구야 이거?
가레스 베일!
모라타 뭐야?
골키퍼 선방.
모라타 미쳤어. <laughs> 아니,
자, 코너킥 맞춰서 대형을 갖춥니다.
야, 뭐야?
자, 주심이 경기를 결국 중단하고 조금 전에 이 위험한 플레이를 한 선수에게 옐로 카드를
<laughs> 좀 많이 억울해 보이는데?
<clears throat>
꺼내듭니다.
이제 이게 소급하는 거죠. 이제 경기를 그대로 진행시켰다가 좀 전에 이제 안 좋았던 게 있기 때문에 카드를 좀 늦게
오! 아, 까비.
아, 열기부터 날렸다.
꺼냈습니다.
아, 갔다 이거. 아, 진짜 갔다 이거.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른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아, 너무 쉽게 공을 내줍니다. 루카 모드리치. 루카 모드리치. 아, 과감한 슈팅. 좋은 슈팅.
오!
하지만 멋진 선방. 코너킥 올라옵니다. 호날두. 자, 킥.
야!
대단한데요. 골입니다.
야, 이거 이거
이렇게 좁은 각도에서 정말 보기 드문 골이 나옵니다.
아, 지금 뭐 코너킥이 워낙 좋았으니까 마무리까지 아주 훌륭하지 않아요? 아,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큰 점수차가 나오겠습니다. 오 대 일인데요.
몰았다, 몰았다, 몰았다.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루카 모드리치,
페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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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널.
뭐야, 뭐야. 이걸? 이게?
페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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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세르히오 로베르토. 자, 조직력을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합니다. 리오넬 메시, 루카 모드리치. 줄 곳을 찾는데요. 왼쪽에 한 명이 있습니다.
아. 아! 아!
모라타. 자, 착실한 공격 전개. 하지만 수비가 잘 맞서고 있습니다.
슛, 슛,
아!
슛,
아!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슛, 슛, 슛.
슈팅 기회.
이거, 이거 막히네. 이거 설마 이거 막히네.
네, 상대 키를 넘기고 동료에게 정확히 패스. 자, 심판이 종료 휘슬을 붑니다.
뭐가 이렇게
스코어도 맞춰. 오십일억 맞춰놓고 오 대 영.
아, 그니까 토끼 좀 먹고 싶어서 그래, 먹고 싶어서. 어.
육 대 영? 예? 육 대 영?
아, 갑자기 먹고 싶어져서 그래, 먹고 싶어져서.
육 대 영이에요?
그니까,
아니 이런 사람이 피파 누구로 했대요
아무튼 밥을,
그니까
무슨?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어?
오늘 니가 좀 굉장히 커 보인다.
네. 밥을 먹고
오늘
네, 아니 이거
오고.
진짜 위대하게 느껴지는 하루였어.
피파 서열 정리 다시 해야 돼.
밥 먹고 나서 좀 이따가 한번 다시 볼게요. 네, 다시 보고.
뭘 다시 봐요. 그냥 똑같지.
아무튼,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밥 먹고 오겠습니다. 안녕.
체리잭님 별풍선 열 개.
가자.